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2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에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아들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야곱이 또 이르되 내가 들은즉 저 애굽에 곡식이 있다 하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사오라. 그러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하매 요셉의 형 10사람이 애굽에서 곡식을 사려고 내려갔으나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은 그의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생각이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43장 14절에서 15절 계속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그 형제들이 예물을 마련하고 갑절의 돈을 자기들의 손에 가지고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에 내려가서 요셉 앞에 서니라. 아멘. 말씀은 야곱의 내려놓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왕지거 선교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북한에서 북한 선교를 28년간 현지 사역하시다가 추방되시고 태국 트라이앵글에서 2년 8개월을 사역하셨고 이제는 삼각산 통일봉 3000일 작정철야 기도 중에 계십니다. 이제 거의 다 되어갑니다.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하실 때에 할렐루야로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이렇게 또 이 자리에 불러주신 우리 선배 목사님, 선교사님, 그리고 동료 선교사님들에게 심히도 부족하고 연약한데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세워주셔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창세기 42장 1절과 4절과 또 43장 14절에서 15절의 말씀을 통해서 야곱의 내려놓음이라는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내려놓는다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맡긴다는 것. 더군다나 많이 가진 사람은 적은 사람에 비해서 내려놓기가 많이 힘이 듭니다. 왜 내려놓지 못할까요? <clears throat> 내려놓으면은 패배의식 때문에 내가 왕따를 당할 것 같고, 내가 완전히 외톨이가 당할 것 같고, 나는 잊혀진 사람이 될까 봐서 내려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야곱은 어떤 사람입니까? <clears throat> 오늘 본문에 보면은요, 야곱이 베냐민을 내려놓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라헬을 위해서 7년 동안, 레아를 위해서 7년 동안, 삼촌 양떼를 위해서 6년 동안, 20년 동안 머슴살이를 통해 가지고 얻었던 그 아들입니다. 라헬의 난산을 통해서 얻은 아들입니다. 애지중지 바라보면은 엄마 없으니 안타깝고, 베냐민을 바라보면 도저히 내려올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있는, 정말 내려놓으면은 죽을 것 같은 그런 안타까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얼마 전에 <clears throat> 공수처에서 체포조 1,500명을 동원해서 그 1,500명이 강력계 또 마약 사범, 대테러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용산에 있는 대통령 관저에 윤석열 대통령을 잡으려고 철조망을 뚫고 들어온 것을 보았습니다. 생생하게. 그런데 그 상황이 일촉즉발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계속 버틸 수가 있습니다. 또한 윤석열 대통령을 보호하려고 미군 특수부대가 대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10분에서 20분 거리면은 충분하게 도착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그 헬기에 태우고 미군 부대로 데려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더 이상 다른 사람들의 피해가 없고 다쳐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스스로 공수처에 출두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게 내려놓는다는 것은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계속 버텼으면은 아마도 지금 2차, 3차, 4차까지 계속적으로 TV에 오르내리거나 그랬지는 않을 겁니다. 내려놓는다는 것은요, 그만큼 어렵습니다. 혹시 여러분 지금 20년 동안, 30년 동안 선교지에서 고생고생을 하면서 선교센터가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신학교가 생겼습니다. 이제는 고생을 안 해도 이제 많은 주변에 있는 제자들을 통해서 또 사역자들을 통해서 선교사님, 또 목사님, 원장님, 또 학교장님 하면서 대우를 받을 수 있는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너 그거 다 내려놓고 저 아프리카에 가라. 과연 그게 가능할까요? 어떻게 하면은 내려놓을 수 있겠습니까? 더 가치 있는 것을 발견할 때, 더 큰 것을 발견할 때 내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43장 14절에 보니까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clears throat> 너희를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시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리다. 엘샤다의 하나님을 발견하신 겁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그 엘샤다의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렇게 애지중지하면서 끼고 있던, 정말 그 아이를 갖다가 떠나면은 죽을 것 같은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그 아이를 내려놓습니다. 내려놓으면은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야곱이 베냐민을 내려놓으니까 22년 동안 죽은 줄만 알았던 아들 요셉을 만나게 됩니다. 창세기 46장 29절에서 30절에 보니까 요셉이 그 수레를 갖추고 고센 땅으로 올라가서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을 맞으며 그에게 보이고 그의 목을 어루만져 안고 얼마 동안 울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지금까지 살아있고 내가 네 얼굴을 보았으니 지금 죽어도 족하도다. 내려놓으니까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22년 동안 한 맺힌 자식들의 원한을 풀어주게 되었습니다. 형들이 10명의 형들이요, 요셉을 팔아버리고 나서 22년 동안을 단 하루도 발을 쭉 뻗고 잘 수 없는 그런 죄인 가운데서 살았습니다. 서로들 얘기할 겁니다. 조심해, 말하지 마라. 22년 동안 형제들이, 10명의 형제들이 아버지 앞에서 말하면 안 돼.
그 무거운 짐을 지고서는 22년 동안 살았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창세기 42장 21절에서 22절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루벤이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내려놓으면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야곱의 가족이 70명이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흉년으로. 그런데 그 흉년을 모르고 풍년 가운데 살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46장 27절에 기록됐습니다. 내려놓으니까는 야곱이 130세에 죽을 수밖에 없는데 17년을 장수를 하게 됩니다. 요셉이 요셉 나이 17살에 요셉을 잃어버렸잖아요. 헤어졌잖아요. 그런데 그 17년을 갖다가 보상을 받게 됩니다. 가문이 일고 흉년이 생기면은 가장 먼저 죽는 것이 어린아이와 나이 든 사람입니다. 내려놓으니까는 야곱이 애굽왕 바로를 축복하는 영광을 얻게 되었습니다. 내려놓으니까는 22년 동안 침묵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창세기 46장 2절과 4절. 내려놓을 때에, 하나님께 맡길 때에, 내가 하고자 하는 그 모든 것을 포기할 때에 하나님께서 들어서십니다. 야곱이 베냐민을 내려놓을 때에 42장 4절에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을 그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생각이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워하며. 그리고 또 창세기 44장 30절과 31절에 보면은 그 아버지와 야곱이 서로 연결되었습니다. 혼이 연결되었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내려놓을 때에 하나님께서 정말 생각지도 못한 일들을 갖다가 이렇게 보여주신 걸 봅니다. 베드로가 평생 고기 잡는 그 업을 내려놓았을 때에 예수님의 수제자가 되었습니다.
나아만 장군이 자기의 자존심을 내려놓고 똥물통인 요단강에서 7번 몸을 담갔을 때에 문둥병이 치료되는 그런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자신의 생명을 내려놓고 십자가를 짊었을 때 인류를 구원하는 구세주가 되었습니다. 저는 8년 전에 태국 치앙마이에서 메콩강을 통해서 넘어오는 탈북민, 마지막으로 탈북민들을 데리고 오는 사역을 했습니다. 중국에서 28년 동안 현지에서 사역을 하다 추방되었고 마지막 태국 치앙마이에서 2년 8개월 동안 했는데 태국에서 정말 재밌게 사역을 했어요. 정말 하나님께서 이것저것 열어주셔가지고 센터도 있었고요. 차도 있었고요. 정말 재밌게 사역을 했습니다. 아마도 30년 동안의 북한 선교 중에서 가장 보람이 있었고 너무나도 감사가 넘치고 이게 선교구나. 정말 그렇게 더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간절할 때였습니다. 한인교회에 가서 새벽 예배를 드리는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한국에 들어가라는 그런 사인을 주시는 거예요. 성령의 이끄심을 받을 때요, 하나님께서 밀어붙입니다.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한국에 갔다 오라고 하는 그런, 아니 다 정리하고 가라는 것이 아니라 갔다 오라는 그런 마음을 주십니다. 그래서 아내한테 부랴부랴, 여보 빨리 한국에 좀 들어가 봐야 되겠어. 그래서 티켓을 딱 끊으려고 가니까 세상에 하나님께서 여호와 이레로 준비하셨는데 딱 2장이 남아있는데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당일치기로 표를 구하면 얼마나 표값이 비쌉니까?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그것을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근데 딱 1시간 남겨놓고 그 표를 구했는데 그 표값을 갖다가 한 30%를 싸게 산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표를 티켓을 끊고 한국에 왔습니다. 그 시간이 2017년 5월 달이었습니다. 근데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되기 전이었는데요. 굉장히 대한민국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기 전보다도 더 혼란스럽고 힘들고 어렵고 산만하고 어지러웠습니다.
당연히 저는 이제 오면은 저녁에는 또 삼각산에 가서 기도를 합니다. 삼각산에서 딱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마음의 강한 음성으로 너 이 산에서 천일 기도할 수 있니? 할 수 있니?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그때 하나님께 반문했습니다. 하나님, 한국에는 지금 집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거처할 곳도 없습니다. 태국에서 정말 모처럼 사역을 잘하고 편안하게 하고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셨다는, 한국에 예비해 두셨다는 그런 마음을 하나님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내한테 얘기를 하고 그것을 다 정리해서 사역자들이 다 나눠주고 다 모든 걸 다 이제 분해시키고 다 해체시키고 딱 들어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실 줄만 알았는데 처음부터 그렇게 순탄치는 않았어요. 300만 원에 30만 원에 월세를 갖다가 살면서 계속적으로 산에서 기도를 하죠. 준비했던 이제 재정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두 달이 지났습니다. 3개월이 지났습니다. 당연히 아내도 불평할 수밖에 없죠. 버는 것은 없고 계속적으로 산기도만 하니까 떨어지잖아요. 근데 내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시험하시는 것을 보게 되더라고요. 하나님 계속적으로 생활비를 벌어와라. 대리운전을 해서라도 노가다를 해서라도 벌어와라. 근데 정말 저한테도 갈등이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세미한 음성으로 너 노가다 하면은 하루에 얼마 벌지? 예, 10만 원, 15만 원 벌지요. 그러면은 그 노가다 하고서는 기도할 수 있을까? 힘들겠죠? 그러면 그 노가다는 12시간을 나한테 좀 맡기면 안 될까? 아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맡기고요. 아르바이트 노가다를 안 했습니다. 당연히 차비가 떨어져서 버스를 탈 돈이 없어서요. 걸어갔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요.
한두 번 굶었을 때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 편치 않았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께서 하라고 했지 않습니까? 모든 걸 정리하고 돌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이 산에서, 이 추위에서, 이 비바람이 몰아치는 장마철 이곳에서 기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라면 열어두셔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놀랍도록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것을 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의 고생은요, 하나님이 보상. 예수님 안에서의 핍박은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십니다. 예수님 안에서의 그 눈물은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십니다. 예수님이 바깥에서는 하나님 책임지지 않지만은 예수님 안에서 의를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고 고생했던 것 하나님께서 반드시 보상해 주신다는 것. 문구가 딱 떴어요. 재개발 지역에 아파트가 들어온 겁니다. 23평, 방 3칸짜리, 화장실 2칸짜리. 그리고 또 차가 들어왔습니다. 어느 권사님한테 또 연락이 왔어요. 선교사님 어떻게 지내세요? 예, 여차여차해서 이렇게 사역을 내려놓고 지금 산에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선교사님 계좌번호를 좀 보내주세요. 1,000만 원 주더라고요. 1,000만 원을 갖다가 3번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것을 보면서 일하는 소에게 멍에를 세우지 않는 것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말씀을 이루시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내려놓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내려놓을 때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내려놓지 않으면 더 계속적으로 계속적으로 내 고난이 중단되는 것이 아니라 delay가 됩니다. 내 연단, 계속 우환이 계속 몰아칩니다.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 도저히 이해가 안 되고 상상이 안 되고 도저히 답이 없지만은 성령의 강한 밀어붙임에 주여 아멘입니다. 내려놓을 때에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넘치도록 조롱거리 비방거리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세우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